하여튼 간에 맨날 돈이 들어가. 아, 캠핑장이 잘 돌아가고 있나? 아, 또 망가져, 또 고장났네. 어? 가평건 잘 되는데. 아, 잘 망가지는데. 괜찮은 제품 없나? 어? 이런 게 있다고? 어? 쿠팡에서 찾아봤는데 태양광 듀얼렌즈 실외 무, 실외용 충전식 무선 씨씨티비래. 평가가 별 다섯 개. 왜 이렇게 좋아? 아, 두 개를 쓰는 거구나. 가격도 십오만 괜찮은데? 아, 그래. 오, 태양광. 그치, 지금 급하게 설치를 해야 되니까 전선하고 뭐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어, 두, 와, 카메라 두 개로 하나는 삼백오십오 도, 구십 도로 하고 하나는 고정이네. 이거 하나면 두 대분 쓰겠는데? 좋아, 바로 구매. 좋아, 바로 왔어요. 쿠팡이면은 하루면 와. 제가 급하게 지금 씨씨티비 구입을 했는데 젠볼트라는 회사거든요. 저도 생소하긴 한데 이게 쿠팡에서 평이 엄청 좋더라고요. 태양열로 사용을 하고 어, 듀얼 카메라를 쓸 수 있어서 뭐 거의 사각지대가 없게 사용을 하는데, 이게 아 이렇게 상단에 고정식이랑 하단에 아까 삼백오십오, 삼백오십오 도, 구십 도 이렇게 듀얼 회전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팔 와트짜리 태양열 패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앱 설치하면 되는 거니까 뭐 카메라는 많이 설치해봐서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가보자. 안되겠다. 어쩔 수 없이 아, 설치를 해야 되겠구나. 아유, 또 돈 들어가네. 또 돈 들어가. 그래서 저렴하게 십오만 구천 원에 카메라 두 대분을 쓸 수가 있어요. 하여튼 간에 맨날 돈이 들어가. 유지 관리비가. 아. 제가 요 캠핑장 입구에 요 지붕에 설치를 하면은 지금 이쪽도 보고 올라가는 쪽도 듀얼로 아마 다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다 설치를 하고 들어오는 부분을 다 확보를, 시야를 확보를 해볼게요. 처음에 이용하시기 전에 태양열 충전으로 시간이 좀 걸리니까 집에서 한 열 시간 정도 C타입으로 충전을 해놓고 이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태양열 패널에서 후면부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여신 다음에 여기서 C타입을 꽂아주면 어, 전원 들어온 거 보이시죠? 빨갛게 전원 들어왔고 온 스위치 키면 설치는 간단히 끝나죠.
Camera started.
어.
Please configure network.
음, 오케이. 그러면 핸드폰으로 요거 젠볼트 앱을 설치를 합니다. 여기 큐알이 있거든요. 여기서 설치를 하고 나면 이렇게 젠볼트 앱을 깔 수가 있고, 페어링만 해주면 간단하겠죠? 장치 추가, 그 다음에 와이파이 카메라 확인, 허용. 어, 바로 잡네. 강도가 제일 센 거를 잡으면 되겠지? 에이치큐.
Wi-Fi connection successful.
오, 오, 들어간다. 오, 잘 잡는데? 현재 위치 신호가 좋아서 설치하기 적합하대요. 다음 단계. 충전. 다음, 그리고 요 저장을 메모리를 <clears throat> 넣을 수도 있고, 요 그 칠 일 동안 무료 패키지 수령을 해서 어, 클라우드 스토리지에서 보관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일단 페어링만 맞춰봤거든요. 앱을 켜면은 앱 뭐 설치하는데 페어링 하는데 어, 국산 제품보다도 페어링 엄청 간단하고 편해요. 이렇게 잡고 나면은 화면이 이렇게 듀얼로 나오고, 자, 화면을 한번 움직여 볼게요. 움직이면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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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은데? 음, 야, 이거 뭐 사각지대가 진짜 없겠네. 그리고 이게 양방향 음성도 되거든요. 권한을 열고 나면은 마이크를 누른 후, 안녕하세요. 음, 어서오세요. 캠퍼넷입니다. 오, 좋은데. 어, 기본적인 어, 제품 스펙은 알았으니까, 자, 이제 여기다가 설치를 해서, 어, 야, 그럼 여기 그냥 다 보이겠네. 설치가 완료가 됐고, 한번 앱을 켜볼게요. 살짝의 delay는 있긴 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화면을 듀얼로 보실 수가 있고, 화면으로 전환을 하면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볼 수 있고, 지금 제 모습 보이시죠? 저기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지금 카메라 위치가 보면은 정면을 향하고 있고, 지금 제 쪽 정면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화면을 왼쪽으로 돌려볼게요. 그러면은 화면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걸 보이시죠? 이게 각도가 총 삼백오십오 도까지 전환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야외에서 태양광이다 보니까 배터리나 이제 뭐 전원이 꺼지지 않을까, 연결이 끊어지지 않을까 고민도 많이 하실 텐데, 이게 태양광 패, 패널이 팔 와트고 배터리 용량이 만 오천육백 암페어거든요. 그래서 뭐 한 삼, 사 일 정도 어, 비가 오고 햇볕을 보지 않아도 충분히 배터리 용량이 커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걱정. 일단 선 연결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손쉽게 연결을 해서 바로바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듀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삼백오십오 도, 구십 도 각도에서 전천후로 사각지대 없이 카메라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 한 대 값으로 두 대 분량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스마트한 에이아이 감지로 지금 몇 시 몇 분에 지나갔다고 알림을 알려주는 기능도 있어요. 그 다음에 야간에도 풀 컬러 야간 버전으로 어, 밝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고, 아이피 육십육 등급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방수, 방진 기능으로 어, 기기를 완벽하게 야외에서도 보호하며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걱정하시는 게, 고려하시는 게 이제 화질일 텐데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에이치디로 이백만 화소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 선명하게 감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나 이거 왜 진작 몰랐지? 이렇게 간단하게 선 없이 전기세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완전 꿀템입니다.